요건 텀블러인데요. 요거는 방송기자연합회에서 줬습니다. 이게 안 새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봅시다. 아이씨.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B급기자입니다. 오늘은 연말을 맞이해가지고 내년도 언론사 다이어리와 기자 굿즈들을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. 특히 오늘은 연말 연초를 맞이해가지고 구독자 대상 나눔 이벤트도 할 계획이니까요. 영상을 꼭 끝까지 보신 다음에 꼭꼭꼭 많이 참여 부탁드립니다. 제발요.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할 기자 굿즈는요, 기자 수첩과 취재 수첩입니다. 여러분, 언론인을 다룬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은 항상 기자들은 막 이렇게 막 겁나 적고 있잖아. 그게 바로 이 기자 수첩이에요. 기자들이 뭐 취재한 내용을 정리하거나 또 일정을 정리하거나 그럴 때 보통 이 기자 수첩을 많이 활용을 합니다. 딱 남자 손바닥만한 사이즈거든요. 안주머니 포켓이나 또 이렇게 바깥 주머니에도 잘 들어가는 사이즈예요. 휴대성이 좋다 보니까 아무래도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얘네들이 뭐 엄청난 품질을 자랑하진 않습니다. 두께도 얇고요. 뭐 양지사 같은 데서 나오는 아주 그냥 보통의 메모장과 수첩이에요. 심지어 이건 종이야 그냥. 근데 다만 특이한 점은 여기 기자수첩, 취재수첩이라고 써있고 이거를 준 곳이 방송기자연합회 또 한국기자협회라는 거죠. 요걸 한번 까서 보면은 언론인 헌장 같은 이제 언론인들의 어떤 캐치프레이즈 같은 것들이 이렇게 좀 써있고요. 근데 심지어 여기 또 한자로 써놨어. 한국기자협회 강령인가? 그리고 뒤에는 뭐 1월부터 이렇게 스케줄러가 있는데, 다만 특이한 점은 여기에 각 매체의 창간일자 또 창립일자 같은 게 써 있어요. 한국경제TV는 언제 개국했지? 써있네 여기. 우리 회사는 8월 31일 날 창사를 했네요. 나머지는 그냥 날짜별 스케줄이 그냥 써 있어요. 또 여기 보면은 최근에 많이 논란이 됐었던 자살 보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 권고 기준 같은 것도 써 있고요. 또 각 매체의 연락처 같은 것도 뒤에 써 있고, 그리고 요거는 취재 수첩인데 사실 요거는 한 번도 들고 다니면서 써본 적은 없어요. 요거는 내년도 거는 아니고 2021년도에 저널리즘 아카데미라는 거를 개설하면서 그때 기념품으로 줬던 것 같아요. 요건 진짜 말 그대로 수첩이에요. 가로줄만 딱 나와 있는 그냥 종이 메모 수첩.
근데 이 방송기자연합회랑 한국기자협회에서 이런 취재수첩, 기자수첩 같은 걸 왜 주냐면요. 매달 기자들 월급에서 10,000원인가 20,000원인가 차감이 돼요. 그냥 1년에 한두 번 이 다이어리 수첩 하나 보내주는 게 땡이에요. 24만원 주고 한 5,000원이면 살 수 있는 거, 이런 거를 뭐 협회원들한테 준다는 거지. 기자협회 같은 데다 돈 나가는 거 진짜 돈 아까워. 아무튼 기자들을 상징하는 대표 굿즈인 기자수첩과 취재수첩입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굿즈는요. 내년도 탁상 캘린더예요. 그냥 말 그대로 이렇게 넘기면서 보는 탁상 캘린더예요. 여기에도 특이한 점이 한국기자협회 회원사들의 창립일자, 창사일자 같은 게 다 이런 식으로 적혀 있어요. 아무튼 요것도 한국기자협회랑 한국언론진흥재단에서 준 겁니다. 요것도 제가 매달 내는 기자협회비에서 나가는 거겠죠. 그리고 그나마 쓸만한 거, 요건 텀블러인데요. 요거는 방송기자연합회에서 줬습니다. 그래도 괜찮은 거는 이게 락앤락에서 나온 거예요. 텀블러인데 물이 안 새는 텀블러라고 하는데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겠죠? 네, 물을 따라왔거든요. 이게 안 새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봅시다. 아이씨, 방송기자연합회에서 준 물이 새는 텀블러. 아니, 락앤락에서 나왔다며. 이걸 제대로 안 잠가서 그런가? 다시. 아이씨. 두 번 잠궈봤지만 물이 새는 텀블러. 자, 그리고 세 번째 굿즈는요. 이제 Q&A 집이에요. 초년생 기자들이 겪을 수 있는 어떤 현장 취재에서의 어려움을 Q&A로 묶어낸 설명집이에요. 예를 들어서 어느 수준까지 보도를 해야 되는가, 또 어떤 사건 사고가 발생했을 때 사람을 구하는 게 먼저인가, 보도를 하는 게 먼저인가, 법적으로 소송이 걸렸을 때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가, 이런 것들을 담아놓은 핸드북이에요. 사실 한 번도 읽어보지 않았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 굿즈는요. 내년도 한경미디어그룹 다이어리입니다. 특별히 내년도 다이어리는 분홍색으로 받아왔습니다. 앞에 이런 거를 보다가 와서 그런지 몰라도 솔직히 우리 회사 다이어리는 진짜 좋아. 여러분 잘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약간 스웨이드 재질이거든요. 약간 좀 세무 느낌이 나. 만질 때 느낌이 되게 좀 쫄깃쫄깃하면서 뭔가 보들보들해. 약간 강아지 만지는 느낌? 그리고 원래는 되게 촌스러운 디자인이었거든요. 한 2018년 이럴 때까지만 해도 되게 스타일이 촌스러웠어. 근데 어느 순간부터 다이어리 디자인을 되게 새끈하게 뺐습니다.
그리고 원래는 이 안에 막 한경 미디어 그룹의 뭐 사시부터 해가지고 되게 뭐 난잡한 걸 앞에 많이 끼워 넣었었는데 올해부터는 이런 거를 다 없앴어. 앞에 다 없애고 딱 첫 장에 미래를 생각합니다. 요거 한 장 말고는 다른 건 없어요. 그냥 나머지는 다 가로줄 그어져 있는 메모장이에요. 그냥 아주 보통의 다이어리인데 되게 느낌이 좋고 디자인이 깨끗하다는 거. 그래서 여러분, 제가 이 굿즈들을 나눔을 하려고 해요. 이 물 새는 텀블러까지. 그냥 영상 보시고 밑에 댓글에다가 영상 어떻게 봤는지, 뭐 저한테 하고 싶은 말씀 혹은 궁금한 내용 이런 것들을 뭐 자유롭게 적어주시면은 제가 그 중에서 뽑아서 이런 것들을 제가 하나씩 나눠드리도록 할게요. 제가 지금은 하나씩밖에 없는데 여러분들께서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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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응모를 해주시면은 제가 선후배들한테 막 밥을 사고 막 술을 사고 해서라도 많이들 얻어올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많이 응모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, 올해 한 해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. 언론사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최근에 공개 채용이 많이 끝나면서 누군가는 되게 행복한 순간을 맞이했겠지만 또 절대 다수는 또 탈락의 고배를 마셨을 거 아니에요. 좀 연말 연시가 되게 행복한 시기가 됐으면 좋겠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우울한 거에 더해서 그런 탈락의 고배를 마신 분들은 더 좀 안타까운 연말이 되겠죠. 내년은 더 좋아지고 내년은 좀 더 나아질 거라고 믿고 사는 수밖에 없잖아요. 또 제 채널을 보고 계시는 기자분들한테도 올해가 쉽지 않은 한 해였을 것 같아요. 코로나 때문에 사람 만나기도 힘든데 매일매일 발제거리 만들어야 되고, 또 들리는 소식으로는 뭐 젊은 기자들부터 고연차 기자들까지 이 언론계를 많이 떠난다고도 하고 뭐 이런 안 좋은 소식들도 많이 들렸는데 또 이마저도 어떡하겠습니까? 내년에는 이 언론업계가 새로운 재도약의 해가 되지 않을까라고 믿고 사는 수밖에 없잖아요. 근데 그럴 리가 없죠. 내년에는 더 바쁘고 더 힘들겠지. 대선도 있으니까. 아무튼 여러분, 언론고시 준비생부터 그리고 제 채널을 보고 계시는 기자분들도 다들 고생 많으셨고요. 행복한 연말 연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2022년 아자아자 화이팅!